여기는 지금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쪽이고요. 저는 당진으로 혼자 여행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서울에서 가까운 데가 없을까 찾아보다가 서울에서 버스 타고 당진이 1시간 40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당일치기로 다녀오려고 합니다. 네. 당진 버스터미널 도착! 정확히 1시간 40분 걸렸어요. 이제 날도 여름이 가서 완전 가을 날씨가 돼서 여행하기 진짜 딱 좋아요. 그리고 당진이 진짜 조용해요. 지금 너무 좋다. 버스터미널에 내려서 바로 차를 렌트하러 왔습니다. 제가 당진 가볼 곳들을 몇 곳 뽑아봤는데 버스편이 에바인 <laughs> 거예요. 근데 거리가 다 한 차로 10분, 20분 정도여서 다 택시 타고 다녀도 되긴 하는데 저는 그래도 운전하는 거 좋아하니까 드라이브 하고 싶어서 그냥 렌트를 했습니다. 제일 처음으로 온 곳은 아미미술관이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초등학교였는데 폐교를 미술관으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아미 하니까 방탄 생각나서 <laughs> 좋아요. 우와, 미니 청소인데 <laughs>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성인 한 명이요. 보니까 아미미술관은 상시로 이게 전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미미술관은 삼각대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혼자 오면 사진 찍기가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이해는 합니다. 우와, 숲이다. 우와, 근데 지금 무슨 초등학교에서 지금 단체로 온 것 같아요. 다행이다. 이제 단체 다들 가는 모양이에요. 지베른이라는 카페도 있지만 패스. 여기 끝쪽에 연못도 있는데 좀 더럽스. 여기가 그리 크진 않아서 금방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예쁘긴 한데 좀 관리를 안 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너무 먼지도 <laughs> 많고 낡고 좀 그런데. 여기가 그 유명한 인스타 스팟. 여기 사람 서서 이렇게 찍더라고요. 근데 여기 지금 저 혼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사진을 찍고 싶은데 <laughs> 부탁할 사람이 없어. 그런데 삼각대 반입도 그 다른 사람들이 작품 감상하는데 방해되지 말라고 금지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아무도 없을 거면은 몰래 들고 와서 혼자 찍어도 되지 않았을까. 에어컨도 있어. 그래서 좀 쾌적해요. 오, 예쁘다. 여기도 예쁘다. 오, 이 방은 파란 깃털 방이에요. 나밖에 없다. <laughs> 그래서 김치예요. 와, 너무 신기하다. 오, QR코드를 스캔하면 도슨트 설명도 가능하대요.
우와. 그리고 뒤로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우와. 아, 비누 만들기 체험. 오, 신기하다. 학예 연구실. 우와. 와, 근데 진짜 관리가 너무 안 돼 있다. 하마터면 그냥 지나갈 뻔했어요. 아, 여기도 식빵 굽고 있어. 어떡해. 아, 나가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더 볼 게 없었어요. 그 인스타에서 유명한 그 핑크 나무 인증샷 있잖아요. 그거 외에는 진짜 없었습니다. 우와, 젖소들이다. 다음 장소에 왔습니다. 바로 아그로랜드 태신목장. 우와, 지금 매표소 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우유 농가라고 이거 태신목장에서 하는 카페거든요. 이따가 다 구경하고 가볼 예정입니다. 아, 진짜네. 우와, 벌써 예뻐. 왔습니다. 매표소. 안녕하세요. 성인 한 명이요. 네. 안녕. 매표소에서 그 체험권 구입하면은 젖짜기 체험도 가능하대요. 할아버지의 이름 있어요? 이름 있어요?
예, 이름 있어요. 예, 무명이요.
아, 무명이에요? 네. 와, 저쪽이 더 많아요. 우와, 소는 본 적이 있어도 이렇게 젖소를 본 적은 처음이에요. 근데 와, 생각보다 너무 커요. 오, 건초주기 체험도 가능하대요. 우유 먹이주기 체험도 가능하네요. 젖짜기, 건초주기, 우유주기. 아유, 사람만 오면은 뭐 우유나 뭐 건초 주는 줄 알고 이렇게 나와요. 아이, 애기들아, 건강하게 잘 자라야 돼. 지금 여기 끝에 트랙터 타는 곳이 있거든요. 이건가? 아, 이건갑다. 요렇게 1시간마다 있다고 했어요. 안녕. 안녕. 와, 감사합니다. 아, 할아버지가 여기 오른쪽보다 왼쪽에서 앉는 게 더 좋대요. 오, 방금 종치셨어요. 트랙터 출발한다는 뜻인가 봐요. 우와, 간다, 간다. 오, 지금 여기 앞칸에 저 혼자 탔거든요. 너무 좋아요. 아, 예쁘다. 아, 그래서 할아버지가 여기 말고 이쪽에 앉으라고 했구나. 오, 근데 이거 가까이 가면 이거 <laughs> 맞을 것 같은데. 우와, 꽁인가? 우와, 타조다, 타조. 타조다. 지금 무슨 사파리 체험하는 것 같아요. 멈췄습니다. 나무놀이터가 여기 10번이거든요. 그러니까 중간 왔네요. 네, 내려야 돼요?
아니, 그냥 가려면 가고.
아, 네.
본인 마음이요? 구경하고 놀다가니 바로 올라온다.
저는 그냥 맨 위에서 내려올래요. 와, 꽃 예쁘다. 어? 이게 뭐야?
뭐야, 맨 처음까지 뭐야? 아니, 출발 장소에 돌아왔어요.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아니, 저는 중간에서 내리겠냐고 묻길래 중간 다음에 바로 정상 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중간이랑 맨 처음이 끝인가 봐요. 그런데 솔직히 뭐 트랙터로 가는 속도나 걷는 속도나 거의 비슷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트랙터로 왔던 이 꽃밭. 자, 걸어가 봅시다. 지금 아직 입구 초반인데요. 그런데 희소식은 아까 트랙터 같이 타고 갔었던 사람들 중에 그 나무놀이터 중간에 내렸던 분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지금 내려오셨어요. 마주쳤어요. 동물농장이 있지만 패스할게요. 아, 그런데 그 동물들 특유의 그 냄새는 <laughs> 어쩔 수 없네요. 오, 무슨 그네랑 미끄럼틀 쪽에 왔어요. 아, 표지판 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다주다, 안녕. 아, 안녕. 와, 진짜 깜짝이야. 여기 그 안내 지도에 표시돼 있던 그 포토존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찍기가 <laughs> 싫지? 아, 일단은 너무 지저분하고, 아니 그 옆에 이런 잔디들이나 이런 것도 예쁘게 관리가 안 되어 있는데. 아, 그래도 사진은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일단 한번 찍어볼게요. 잠깐만. 뭐지? 나 처음으로 돌아왔는데? 뭐야? 나 아직 안 본 것도 많은데? 아, 그러니까 이렇게 표지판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아, 10분 후면은 4시라 또 트랙터가 <laughs> 올라가긴 하거든요. 아, 근데 그래도 그냥 볼 만큼 자연 구경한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카페로 가겠습니다. 여기 태신목장에서 운영하는 우유농가. 이렇게 브런치 메뉴도 팝니다. 오, 김치볶음밥, 파스타, 스테이크, 샐러드. 그리고 저는 목장에서 직접 짠 신선한 우유랑, 와, 요 빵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우유 농가롤이랑 이건 티라미수롤. 우와, 사과 밀크티? 신기하다. 우와, 여기 딸기 요거트도 있어요. 우와, 이것도 맛있겠다. 망고 요거트, 블루베리 요거트. 오. 밖에 저렇게 창가 쪽 자리도 있어요. 요 우유롤이랑 요거는 사과 밀크티, 아래 사과 깔려 있거든요. 그래서 흔들어서 마시라고 했어요. 아, 일단 우유를 좀 마셔봐야겠다. 그냥 우유를 좀 마시고 그럼 공간이 남으니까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신선하다는 느낌이 확 들어요.
피크닉 맛이 나요. 피크닉. 피크닉이랑 우유랑 섞은 맛? 제가 단 거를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 이 빵 겉에 설탕 덩어리가 완전 코팅되어 있어요. 제가 11시에 서울에서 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도착하고 이제 뭐 렌트 찾으러 가고 하니까 한 1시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아미미술관 갔다가 지금 태신목장 왔는데 지금이 4시가 살짝 넘었습니다. 지금 두 곳 다녀왔는데 이제 더 가볼 곳이 이제 또 두 곳이에요. 그래서 시간도 적당하고 당일치기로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시간적으로는. 인테리어나 이런 거는 거의 1층이랑 똑같네요. 와, 2층은 아예 이렇게 야외 자리도 있네요. 오, 여기 이렇게 굿즈도 파네요. 아, 스티커 귀여워. 지금 카페 나왔는데 입구 쪽에 있는 이 벽화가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여러분, 저는 다음 장소로 어디 왔냐면 바로 놀이공원에 왔습니다. 관람차 보이시죠? 대박! 와, 너무 예쁘다. 핑크색 입고. 삽교 놀이공원 들어가 봅시다. 여기 삽교 놀이공원은 입장권이랑 자유이용권이 없어요. 그냥 놀이기구별로 이제 5,000원인가 6,000원을 끊으면 됩니다. 와, 사람들 진짜 적다. 그리고 진짜 작아요. 이렇게 둘러보는 게 지금 이게 끝. 보니까 사람들이 없어서 안 하는 놀이기구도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밥집도 안 하고, 아, 저기 안에 머리띠 이런 거 있는데 이런 소품샵도 안 하네요. 이거 팡팡은 재밌죠. 하지만 혼자 타기엔 좀 그래서 패스. 우와, 왜 나름 이것도 있네. 우와, 꽤 높은데요? 오. 놀이공원이라기보다는 그냥 작은 공원 같아요. 어린이 공원. 아, 놀이기구 이용권 무인으로 키오스크로 탈 수 있나 봐요. 어, 없네? 지금이 5시거든요. 관람차 타고 싶었는데 이따 30분 후에 5시 반부터 그 표를 살 수가 있대요. 그래서 지금 잠시 다른 곳 한 군데를 들렀다 오려고 합니다. 지금 놀이공원에서 한 5분 정도 걸어왔거든요. 어디를 왔냐면 짠! 관람차비에 왔습니다. 놀이공원에서 나와서 이렇게 쭉 걸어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밭이 나와요. 여기서 관람차가 되게 예쁘게 보여요. 너무 예쁘게 나와요. 하나, 둘, 셋. 네, 잘 나왔어요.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laughs> 저는 부탁드리는 것보다 제가 찍는 게 더 마음 편해요. 왜냐하면은 부탁드리면은 제가 원하는 구도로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삼각대로 보고 이제 제가 원하는 구도로 그냥 제가 찍는 게 마음 편합니다.
마침 지금 밭에 벼가 익어서 푸릇푸릇하거든요. 그래서 이 초록색이랑 관람차랑 색감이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맑은 하늘도 예쁘게 나오지만 약간 해질 때 찍어야 좀 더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정확한 주소는 아래에 찍어둘게요. 다시 들어갑니다. 입장권 같은 게 없어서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는 건 편하네요. 일단은 요 관람차빵 하나 사겠습니다. 기계 예열해야 돼서 20분 정도 걸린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알겠다고 하니까 아 그럼 이제 기계 열 키겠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평일이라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건 이해하겠지만 아 그리고 키오스크로 이거 사겠습니다. 대관람차. 제가 이걸 탈 겁니다. 지금 타고 싶은데 원래 계획은 관람차빵 먹으면서 관람차 타는 건데 관람차빵 20분 걸린다고 하니까 그냥 먼저 타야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위쪽은 다 뚫려 있어서 이렇게 바람이 솔솔 들어와요. 지금 살짝 아쉬운 게 요 놀이공원 쪽의 view는 창문이 깨끗해서 잘 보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반대쪽, 아 저기 푸릇푸릇한 밭이 예쁜데 여기가 창문이 너무 뿌예요. 그래서 안 보여요. 와, 여기 바다가 보여요. 와, 진짜 시원하다, 바닷바람. 그리고 삽교 놀이공원이 이제 어둑어둑해지는 밤이 되면은 이제 불빛들로 예쁘게 변한대요. 그래서 관람차도 이게 알록달록해서 더 예쁘다고 합니다. 이제 관람차 타고 왔고 20분 정도 지났거든요. 관람차 빵 될라나? 아 근데 솔직히 이거는 맛보다는 사진용으로 산 거긴 해요. 어차피 이제 곧 또 저녁 먹으러 갈 거니까 괜찮습니다. 지금은 6시 30분이고요. 어느덧 해가 졌습니다. 저는 마지막 장소에 저녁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바로 로드 1950 카페예요. 여기 카페가 약간 옛날 미국 감성인 것 같아요. 여기 표지판도 다 미국. 와, 신호등도 바뀐다. 여기 기찻길이 포토존입니다. 여기도 밤에 오세요. 밤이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본관인 것 같고 아까 사람들이 빵을 가지고 저쪽으로도 가서 먹었거든요. 저기도 별관인가 봐요. 버거랑 브런치, 그 다음에 피자, 샐러드, 파스타, 스테이크 이렇게 팝니다. 일단 빵 먼저 구경해 보겠습니다. 오, 여기도 우와, 오, 완전 약간 미국 서부? 옛날에 <laughs> 미국 레트로 느낌. 빵 메뉴들이 많이 없네요. 오, 만약에 빵을 고르면은 여기 오븐에 돌려서 따뜻하게 먹을 수 있나 봐요. 아, 그리고 2층은 13세 이하 절대 출입 금지라고 합니다. 우와, 되게 예쁘다. 좌석들이 하나같이 다 조금씩 달라서 훨씬 예뻐요. 와, 여기 밖에서도 먹을 수 있나 봐요. 오, 너무 좋은데? 아, 여기 3층으로 나가는 거는 이제 아예 다 야외입니다. 오, 버스킹이나 이런 소공연도. 와. 짠, 브런치입니다. 자리는 여기로 잡았습니다. 아, 나중에 여기 공연하면은 진짜 재밌겠다. 지금 여기 바로 앞이 바다입니다. 이거 보세요. 저 지금 이 풍경 보면서 먹고 있어요. 아, 진짜 오늘 날씨도 좀 더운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지금 밥 먹고 있는데 야옹이가 왔어요. 아, 이거 섣불리 주기가 무서워요. 아, 주면 안 돼. 이거 사람 먹는 걸로 이렇게 간을 했기 때문에 왠지 사람들이 여기 앉았을 때 이렇게 고양이한테 야금야금씩 줬나 봐요. 그래서 주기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7시가 살짝 넘었습니다. 완전 어두워져서 이제 바다도 안 보여요. 컴컴해요. 다 먹었는데요. 자리에 두고 좀 더 둘러보고 싶었는데, 아, 고양이가 자꾸 호시탐탐 탐내가지고 먹고 탈날까봐 일단 반납하고 둘러볼게요. 여기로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건가 봐요. 아, 내려갈 수 있네. 그래서 바다 쪽이랑 가까워질 수 있어요. 어떡해. 야옹이들이랑 좀 놀아줘야겠는데? 지금 시간이 7시 반이고요. 저는 이제 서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당진, 당진에서 서울 가는 버스가 20분 간격으로 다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좋고 이제 서울에서도 1시간 40분밖에 안 걸리니까 저처럼 이렇게 오늘 당일치기로 여행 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막 명소들이 이렇게 막 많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았어요. 가볼 곳들은 다 가보니까. 그러면 오늘 여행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안녕.